자, 홈팀 대구의 선발 라인업입니다. 오늘은 최영은 골키퍼가 장갑을 끼겠습니다. 3-4-3 포메이션, 고명석, 김강산, 김진혁. 자, 윙백은 홍철과 장성원, 중앙 미드필더 요시노와 고재현, 그리고 쓰리톱 바셀루스, 세징야, 에드가입니다. 서울의 라인업입니다. 4-3-3 포메이션, 최철원 골키퍼고요. 포백 강상우, 김주성, 권완규, 최준. 그리고 허리라인은 기성용과 팔로세비치, 류재문. 쓰리톱 손승범, 일류첸코, 조영욱입니다.
파트너 고재현 선수가 조금 더 이제 기량이 좀 올라온다면 어떨까에 대한 생각도 좀 들기는 합니다.
그렇습니다. 고재현 선수가 이제 득점을 좀 직접 이겨내고 올라갑니다. 자, 빠르게 올라가는 바셀루스입니다.
좋아요.
근처에 세징야 있습니다.
자, 빠른 발을 가진 바셀루스죠.
바셀루스. 예.
오!
자, 침투 패스. 하지만 태클로 내보냅니다. 자, 빠르게 내보냈던 조영욱.
네, 지금 딱 대구의 패턴이 나왔는데 에드가 선수는 역시 상대 센터백과 경합을 지속적으로 가져갈 테고요.
예.
아, 여기에 대해서 지금 바셀루스와 세징야가 왼쪽으로 빠지면서 빈 사이 공간을 고재현 선수가 바로 파고들었죠.
그렇죠. 자, 조영욱이 내려와서 태클로 내보냈습니다. 자, 대구의 코너킥.
네.
대구 선수들이 높이를 활용해 볼 수 있을지.
자, 경기 초반은 지금 뭐 홈팀의 위치에서 대구의 분위기도 꽤 괜찮은 편이에요.
예, 자, 세징야가 준비하고요. 에드가가 바로 조명되고 있습니다. 먼 포스트에 있습니다. 세징야. 자, 넘겼고 가까운 포스트에서 헤딩으로 내보냅니다. 기성용의 헤딩이었습니다.
가까운 쪽 포스트를 아예 지역을 막고 있었던 기성용 선수였죠.
예, 기성용이 있는 위치에는 이제 바셀루스가 계속 움직이고 있고 에드가와 다른 대구 선수들은 좀 먼 쪽에서 뛰어들어올 채비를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서울도 거기에 대해서 딱 3명을 지금 대인 수비 붙여서 대응을 하고 있어요. 이외 자원들은 지금 지역 수비를 형성하면서 바셀루스 선수는 그냥 네, 2명, 3명에서 위치를 막는 방식으로 커버하겠다는 생각이고요.
예,
에드가는 지금 대인 수비가 붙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번에 길게 에드가 쪽! 하지만 최철원 골키퍼가 내보냅니다.
오!
뒷공간을 받치고 있습니다. 장성원이 넘겼습니다. 길게 김강산 헤딩!
자, 좋죠!
다시 헤딩!
오!
자, 멀리 가지 못했습니다.
자, 바셀루스 갑니다!
바셀루스!
이야!
바셀루스의 가마차기!
네, 자, 세컨 볼에 대한 획득까지 지금 대구 선수들이 분위기를 살려서 잘 가져갔고요.
예,
초반 공격 흐름이 괜찮은 홈팀 대구FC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서울의 박스 쪽을 굉장히 잘 공략해봤던 대구인데 아직까지 결과물은 나오지 않았습니다만, 어우, 네, 여기서 경합 좋았는데요.
네, 김강산 선수가 또 위치를 워낙 잘 잡고 있으면서 원쪽에서 날아봤던 크로스에 대해서 머리를 정확하게 갖다 댔죠.
예,
바셀루스의 세컨 볼에 대한 위치 그리고 오른발 감아차기, 먼쪽 포스트를 골랐던 슈팅의 코스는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기성용이 최준 쪽으로 갈라줬습니다. 최준 다시 한번 기성용 빼줬습니다. 하지만 일류첸코가 내려와 있지 않았습니다. 자, 이번엔 역습에 올라갑니다.
자, 세징야 바로 가죠.
자, 세징야 반칙입니다.
네.
기성용 반칙, 그리고 옐로 카드가 나옵니다.
자, 카드가 나온 건 역시 의도적으로 상대 공격을 저지했다라고 지금 주심이 좀 확인을 한 거겠고요.
예.
수비가 되면서 지금 김진혁 선수 쪽에서 볼이 한번 운반되는 과정이 있었고 그 다음에 세징야 선수 쪽으로 건네지는 확실한 이제 역습의 위력을 보여줬던 대구입니다.
예. 대구가 이제 3백이 위력적으로 가동이 되려면 3백 중에 또 한 명이 공을 운반하기도 하고 또 지금은 고재현 선수가 미드필드에 내려와 있는 만큼 김강산도 이제 전진해서 지켜주기도 하는데요.
네. 그렇죠. 특히 김강산 선수가 워낙에 발밑이 좋아서 볼 운반 순간적으로 미드필더 지역에서까지 볼 배급을 하는 경우들이 있고요.
예, 오. 자, 세징야가 아직은 제대로 일어나지 못하면서 의료진이 들어갑니다.
네. 자, 지금 기성용과의 경합 과정에서 네, 기성용 선수도 좀 걱정이 되는지 지금 직접적으로 세징야 선수의 상황을 좀 체크해주고 있고요.
예. 자, 오늘 4월 초 경기, 오늘 최고 기온이 24도 정도로 예보가 되긴 했습니다만 지금 벌써 중계석에 느껴지는 열기 자체가 한 27도 되는 것 같고요.
<laughs> 맞습니다.
뭐 관중석에 있는 분들도 부채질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세징야를 응원하는 팬의 모습인데 걱정스럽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세징야 부채까지 지금 들고 계신데 착지하는 과정에서 이 팔 쪽, 어깨 쪽 이쪽에 조금 부담이 좀 오지 않았을까도 지금 걱정이 좀 되거든요.
예. 예. 자, 센터백들도 높이 올라와 있는 서울. 최준.
오.
일단 지금 대구는 박세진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어요.
자, 세징야 선수가 지금 상황이 좀 좋지 않습니다.
예.
오.
세징야 누웠어요.
네.
자, 세징야가 오늘 결국은 일찍 빠질 것 같습니다. 아, 오늘 뭐 대구의 왕 세징야도 빠지고 린가드도 없고 뭔가 오늘 홈팬들 정말 기대했던 분들 많을 텐데 좀 아쉽게 됐네요.
맞습니다. 지금도 계속 절뚝이다가 이제 안 되겠다라고 스스로 좀 신호를 보냈고요.
예.
이게 짚을 때 어깨인지 아니면 넘어지는 과정에서 근육 쪽에 부하가 왔는지는 좀 정확하게 체크를 해야 되겠지만 정상적인 경기 소화가 지금 세징야 선수는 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대파의 왕 세징야가 아쉽게도 부상으로 전반전에 교체되는데 큰 부상이 아니길 바랍니다.
절뚝이는 거 봐서는 아마 다리 쪽 근육 이쪽에 조금 넘어지는 동안에 부하가 좀 온 것 같죠.
예.
자, 박세진 선수가 투입됐습니다.
네.
2004년생. 기성용, 최준이 높이 올라갑니다. 최준 쪽으로 붙였습니다. 자, 바로 조영욱에게, 그리고 기성용.
반대 맞죠?
자, 강상우가 전달받습니다. 강상우 오른발 크로스, 그리고 하지만 최영 골키퍼가 바로 잡습니다.
잘 올렸어요. 아우. 네, 김기동 감독은 그래도 만족할 만한 공격 전개가 아닐까 싶어요.
네, 기성용. 자, 몸으로 일단 버텨내고, 자, 견뎌냈습니다. 고재현의 강한 압박이 있었습니다. 강상우 쪽으로 돌려줬습니다. 손승범.
네, 잘 받아줬죠?
자, 손승범 돌진에 들어가고 그대로 슛! 네, 과감하게 한번 때려봤습니다.
오. 네.
자, 홍철이 높이 올라와서 조영욱을 조기에 차단했습니다. 그리고 박세진 잡았습니다. 요시노. 자, 뺏어냅니다.
오, 자, 잘 끊었어요.
류재문 전진합니다. 류재문의 좋은 커트, 그리고 올라갑니다. 하지만 동료가 부족합니다. 일단 한 바퀴 돌면서 기다립니다. 그리고 팔로세비치와 호흡이 안 맞았어요.
네. 자, 이러면 대구가 오히려 고맙죠.
자, 바셀루스입니다. 대구의 공격 선수는 3명.
오, 지금 반대쪽 고재현도 있고요.
자, 바셀루스, 고재현도 스며들었습니다. 일단 끌면서 자, 에드가, 하지만 류재문이 커트합니다.
네.
자, 이번엔 요시노, 그리고 박세진, 바셀루스!
자, 바셀루스 갑니다.
네. 아, 니어 쪽으로 봤는데 그대로 벗어납니다.
네, 바셀루스가 슈팅을 때릴 때 대팍이 지금 들썩였고요.
예,
민첩한 몸놀림으로 상대 수비를 제치는 과정에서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아, 슈팅에 대한 이 감각까지 오늘 바셀루스는 역시 자신감이 있다는 것을 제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길게 헤딩으로.
네. 자, 강상우의 움직임은 그래도 아주 좋았어요.
예, 에드가, 오, 공중에서 머리끼리 부딪혔습니다.
오.
자, 김주성과 에드가인데요.
네. 지금 K리그1도 역시 선수들의 머리 쪽 부상에 대해서는 정말 많이 걱정을 하기 때문에 네, 위험한 상황으로 간주하고 지금 경기가 중단됐죠.
예. 오우. 자, 두 선수가 다 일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혹시 모를 뇌진탕에 대한 염려까지 지금은 좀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전반전에 의료진이 자주 들어가는데요. 김주성은 지금 어렵게 몸을 일으키려 하다가 다시 주저앉았고, 에드가는 아직 누워 있습니다.
네. 골 쪽에만 시선이 가 있었고 직접적으로 네. 머리끼리의 충돌이 결국은 지금 뭐 피할 수 있는 상황이 아예 아니었어요.
예, 공격수와 수비수가 경합하는 과정에서 가장 위험한 상황, 공중볼을 처리하려다가 머리끼리 부딪힌 상황이 됐습니다.
네.
자, 칼로세비치. 하지만 바셀루스가 뒤에서 수비했습니다.
네.
그리고 빈 공간으로 갔지만 요시노가 빠르게 공간 내어줬고요.
오!
바셀루스 쪽으로, 하지만 최준이 잡습니다.
공간도 있었고 딱 바셀루스 발에만 떨어졌다면 이거 아주 좋았겠는데요.
예, 지금 근데 에드가와 김주성이 들어왔는데 김주성이 바로 넘어졌어요.
오. 네. 아.
아, 김주성 선수 상태가 안 좋아 보이는데요.
어지럼증을 좀 크게 느낀 게 아닌가 싶은데요. 스스로 지금 주저앉았거든요.
예. 그리고 그 상태를 보자마자 의료진이 뛸 수 없다는 사인을 보냈습니다.
네.
아, 글쎄요. 정말 뇌진탕 징후가 지금 김주성 선수에게는 굉장히 좀 크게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
예.
올 시즌 김주성도 그리고 이제 권완규도 김기동 감독 부임하고서 지금 박스 안에서의 수비력이 나날이 발전하고 있고 성장하고 있었거든요.
그렇죠.
여러모로 지금 그 왼발 빌드업의 중심, 수비도 잘했던 김주성의 부상 이탈 소식은 지금 서울 팬분들에게는 굉장히 마음이 아플 것 같습니다.
예. 자, 이렇게 되면 서울은 지금 박성훈 선수가 있긴 한데요.
네, 맞습니다.
2003년생 역시 오산 중고등학교를 나온 성골 센터백이 있고, 박동진도 뭐 과거에 이제 센터백 출신이긴 합니다만
글쎄요, 지금 그렇죠.
박성훈 선수가 나옵니다. 최준. 자, 가운데로 한번 넘겨줍니다. 손승범 찔러주고 조영욱 굴절됩니다.
잡아냈고요. 자, 조영욱입니다. 야!
자, 또 한번 태클. 오우, 최준 파이팅 넘치는 태클인데요.
네.
그리고 바셀루스가 잡았습니다. 그리고 역습 기회.
아, 바로 고지현 뜁니다.
자, 센터백 한 명 없어요.
<laughs>
아, 하지만 강상우의 수비.
네. 서울 팬분들이 이제 최준과 강상우를 좋아하는 이유는 역시 복귀가 빨라서인데,
오, 강상우가 근데 지금 고재현과 충돌한 이후에 수비는 잘 됐는데 발 뒤꿈치 쪽을 잡고 잠깐 넘어졌습니다.
네, 선수들 간 충돌을 지금 피해가지 못했던 것 같아요.
여기서 최준이 홍철의 슬라이딩 태클을 이겨내는 센스 있는 터치. 하지만 그 감각적인 터치 이후에 좀 길었기 때문에 뺏겼고 대구가 역습했습니다.
네. 그렇죠. 여기서도 이제 강상우의 복귀가 빨랐는데, 네, 서로 이제 발이 엉키는 과정에서 뒤꿈치 쪽이 좀 찍혔던 것 같죠.
예. 작년에도 FA컵 그리고 대전과의 경기에서 선발 데뷔를 하기도 했었는데요.
네.
자, 찔러주고 일류첸코 내려와서 받았습니다.
자, 그리고 이럴 때, 오,
오, 또 일류첸코는 지금 계속 반칙을 당하고 있습니다.
꾸준히 일을 정말 많이 하고 있는 지금 일류첸코 선수고,
예, 지금은 고재현과 부딪혔어요. 지난 라운드에서 지금 공을 본인이 약간 밟았죠.
그렇죠. 그리고 선수들 간에 이제 다리끼리 직접적으로 충돌이 발생했는데,
예.
이거는 뭐 무릎 쪽이 직접 타박을 입었다 하더라도 상당한 통증을 지금 줄 수밖에 없어요.
예, 일류첸코가 반칙을 당한 것이 아니라 한 게 됐습니다.
네, 소유권을 지금 고재현 선수 쪽으로 인정을 한 거예요.
예, 고재현이 아직 일어나지 못하고 있는데 또 의료진이 들어갑니다.
네,
무릎끼리 부딪혔기 때문에 자, 고재현 선수도 부상 위험이 있는데요. 조심해야 됩니다.
그렇죠. 대구 선수들도 지금 안 좋은 분위기를 끊기 위해서 홈에서는 다른 모습을 보이고 싶은 마음이 클 테고, 그게 지금 뭐 김진혁, 김강산, 고명석이 빠른 발을 가진 이 센터백들이잖아요.
예,
수비할 때 어떻게든 자기 자리로 빠르게 돌아오고 태클을 통해서 상대 공격을 끊어내면서 능력을 잘 보여주고 있다고 느껴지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근데 거기서 이제 선수들끼리 충돌이 좀 많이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
반칙을 한 일류첸코, 고재현이 아직도 좀 일어나지 못하고 있는데 자, 이제 몸을 좀 일으킵니다.
네.
감독들 예상에 없던 부상 상황이 전반전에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최영광 감독 옆에는 이제 정선우 코치죠.
팔로세비치 왼발 크로스! 하지만 짧았습니다.
자, 세컨 볼 튀었어요.
류재문, 일류첸코 그리고 손승범. 다시 한번 류재문 찔러줍니다만 이번엔 조영욱과 호흡이 안 맞았습니다.
네. 자, 바로 갑니다.
자, 역습이에요. 바셀루스, 바셀루스.
오!
자, 에드가 쪽으로 빠졌습니다. 에드가 반대편 고재현. 자, 빼줬어요. 박세진.
잘 틀어줬죠?
박세진 가운데 홍철도 있습니다. 박세진 넘겼습니다. 자, 에드가.
자, 에드가 있어요.
자, 고재현.
오!
자, 고재현 넘기고요.
아직 있습니다. 자, 바셀루스 터치가 튀었고, 아!
자, 뒤쪽 바셀루스. 자, 또 한 번.
와!
아! 때리지 못합니다.
네, 절체절명을 위기했던 서울을 견뎌냈고, 아하, 대구 공격 무서웠네요.
네, 그리고 전반전이 이렇게 종료되는데요. 자, 서울은 윌리안 선수를 투입을 하고 손승범 선수가 이제 빠졌습니다.
네, 개인 능력이 좋은 윌리안의 투입이죠. 사실 윌리안 선수도 이제 프리시즌 일정을 온전히 소화하지 못했기 때문에 아직 경기 감각이 100%는 아닌 것 같아요.
예. 자, 에드가가 또 내려옵니다. 자, 바셀루스!
자, 잡아냈어요!
바셀루스!
우와!
자, 판정은 코너킥입니다.
네! 자, 바셀루스 상대 실수 놓치지 않고 그대로 1대1 찬스였는데 다시 한번 볼까요?
네, 여기서 이 바운드가 애매하게 가면서 바셀루스가 이걸 가로챘고요. 하지만 마지막 순간 수비가 됐습니다.
맞습니다.
아,
권완규 쪽에서 지금 공중볼 낙하 지점에 대한 포착은 좀 잘 되지 않았는데, 아, 최준과 강상우 좌우 풀백에 특히 붙어주면서 마지막에는 수정을 해냈고요.
그렇습니다. 센터백이 무너졌지만 자, 마지막 순간 최준과 강상우 측면 수비수들이 그 앞을 가로막았습니다. 자, 또 한번 최준 쪽으로 일류첸코 밀어주고 조영욱 굴절돼서 벗어납니다.
자, 들어갔고요. 좋아요.
코너킥.
네, 조영욱이 파고들고 그 아래쪽의 패스 작업은 상당히 좋았던 서울인데 여전히 이제 대구의 수비가 1대1로 대인 수비를 하면서 숫자상으로는 역시 밀리지 않는 구조를 또 보여줬죠.
예, 그렇습니다.
특히 뭐 오늘 홍철이 수비에서 정말 고군분투하고 있어요. 노련하게 뭐 본인이 이제 한두 명 정도는 그냥 붙겠다는 각오로 정말 분주하게 뛰고 있습니다.
예, 이번 시즌 초반 홍철의 컨디션이 굉장히 좋은데요.
맞습니다.
자, 감아 올렸습니다. 그리고 헤딩!
오! 네!
오!
와!
조영욱 머리 맞았습니다만 최영은 골키퍼가 잘 낚아챘습니다.
네.
류재문. 자, 뛰어드는 조영욱 있고요. 조영욱 쪽으로. 하지만 자, 고명석이 끝까지 따라붙으면서 잡지 못하게 방해했습니다. 자, 계속 서울의 공격수들은 대구의 수비수들에게 잡혀 있습니다.
네, 이 장면이 이제 최영은 골키퍼의 위치가 다소 불안했었고 골대를 비워놨는데, 네, 그래도 조영욱 선수의 헤더가 최영은 골키퍼를 완전히 넘기지는 않았죠.
예. 김천과의 경기에서 골을 넣었던 조영욱입니다.
참 안 풀린다는 생각을 계속 김기동 감독은 하고 있지 않을까 싶고요.
예. 자, 3위 정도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 서울인데 아직까지는 뚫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빠르게 올라왔고요.
최준입니다. 최준 한번 접고 바셀루스가 무너졌습니다.
오, 좋아요, 좋아요. 자,
그리고 자, 오, 이게 벗어납니다.
윌리안.
자, 최영은 키퍼의 손을 떠나버렸는데 윌리안에게 걸리지 않습니다.
그렇죠. 자, 지금 대구 수비도 좀 한 명이 쓰러져 있는데 부상이 좀 아니었으면 좋겠고요.
예.
지금 최영환 골키퍼의 공중볼에 대한 판단에서 약간 좀 불안함이 있는데 서울에게 기회가 올 법했지만 운이 좀 따르지 않습니다.
아, 여기서 바셀루스가 완전히 무너졌는데 자, 최준이 왼발로 올린 공
네.
결국 윌리안 맞고 벗어났습니다.
윌리안도 아마 먼저 떴던 일류첸코나 최영훈에게 순간 시야가 가리면서 볼에 대한 판단이 아마 쉽지는 않았을 거예요.
예, 김진야가 들어오고 지금 팔로세비치가 빠졌습니다.
네. 그만큼 이제 팔로세비치의 활약도 오늘은 좀 아쉬움이 있었고요.
예,
서울 팬분들에게는 계속해서 팔로세비치 활용에 대한 고민을 안길 수 있는 그러한 지금 경기 내용인 것 같습니다.
홍철. 자, 바셀루스에게 넘어왔습니다. 바셀루스, 박세진. 네, 지금은 반칙 아닙니다.
네.
그대로 갑니다. 일류첸코, 기성용, 기성용 끌고 갑니다.
자, 잡아놨어요.
밀어주고 자, 조영욱 골!
오, 조영욱입니다. 예! 조영욱이 만들어냅니다.
조영욱의 선제골입니다.
야, 조영욱 오늘 좋은 감각을 계속해서 보여줬는데 일류첸코의 패스를 받아서 바로 뒷공간 활용까지 서울의 수호신을 행복하게 만드는 주인공 조영욱입니다.
그렇습니다. 김천전에 이어서 두 경기 연속골을 터뜨리는 조영욱. 자, 원정팀 FC 서울이 선제골을 만들어냅니다.
네. 자, 단번에 이제 대구 쪽 진영의 뒷공간이 열린 틈 한 번에 지금 딱 열렸는데 그 상황 놓치지 않았어요.
자, 지금도 일류첸코가 내려와서 가담해줬고 그 이후에 기성용이 빈 공간 전진을 하면서 멋진 어시스트를 기록했습니다.
맞습니다. 일류첸코가 어쨌든 내려와주면서 계속 수비 쪽 시선을 끌어다 당겨준 것이 역시 이로움이 있었고요.
예,
그러면서 이제 원래는 팔로세비치가 이렇게 침투하는 움직임이 좀 정적이었는데 그 위치에 조영욱이 배치되니까 확실히 차이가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자, 어떻게 보면 이것도 간접적인 기동 매직이네요.
네,
김진야 선수가 오른쪽으로 이동하고 팔로세비치 자리에 들어간 조영욱 선수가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맞습니다. 딱 이 침투, 겉돌지 않는 일류첸코의 미끼 움직임에 호응하는 움직임이 중앙에서 필요했는데
자, 골 체크가 이어지게 된다면 번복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맞습니다. 자,
자, 어떤 장면을 지금 체크를 하고 있는 것인지.
VAR 화면은 아무래도 자 여기서 나오는데요.
아, 여기서 일단 반칙 상황이 아니었느냐.
네,
이게 이제 반칙 선언이 되지 않은 다음에 바로 공격이 전개됐거든요.
골과 이어진 상황이기 때문에 반칙 여부에 대해서는 VAR 주심이 지금 필드 위 주심에게 직접 보고 판단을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한 거죠.
네.
자, 김용우 주심이 보면서 네, 상황에 대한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박세진 선수가 공을 만질 때 뒤쪽에서 최준 선수가 부딪히는 장면이 나왔는데 이게 그냥 전개가 됐었거든요, 일단.
그렇죠.
자, 주심은 보고 있었습니다.
이게 반칙이라면 이후의 상황도 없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그대로 이제 골이 취소가 되는 거죠.
예, 그리고 류재문에게 좀 걸리는 모습도 나왔고 그 전에 이미 넘어지고 있는 것을 류재문이 건드린 것인지.
자, 그래도 일단 접촉 네,
자, 여기서 공을 최준 선수가 건드리고 뺏어냈느냐, 아니면 공이 그냥 빠져나간 이후에 다리를 걸었느냐.
맞습니다. 접촉이 결국 이제 볼과 무관하게 상대 쪽에 대해 플레이에 방해를 준 행동으로 볼 것인지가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네, 상당히 오랫동안 보고 있습니다.
뭐 타이밍으로 봤을 때는 역시 최준의 이 태클이 반칙인지 아닌지를 보는 게 지금 제일 중요해 보이죠.
예, 여기서 그냥 빠져나간 공을 역습으로 연계, 일류첸코가 잡고 그 다음에 기성용에게 전달되고 그리고 그게 어시스트가 됐거든요.
맞습니다.
자, 판단을 마쳤습니다. On-field review VAR. 아, 골 취소!
골 취소!
골 취소입니다.
자, 대구의 팬들 그라지아가 들썩입니다.
아, 대구 선제 실점을 할 뻔했습니다만 무산되면서 0대0 스코어 이어지고, 아, 조영욱 선수 너무나 아쉬워합니다.
맞습니다. 어디로 튈지 종잡을 수 없는 그런 매력이 있어요.
예, 자, 기성용이 흘려주는 게 끊겼습니다.
오!
요시노, 고재현, 장성원에게, 자, 요시노, 하지만 윌리안이 빠르게 눈치챘습니다. 장성원 또 한 번 가져갑니다.
네, 자,
넘어집니다. 그리고 반칙 뒤늦게 적용됩니다.
이거는 가까이서 봤던 부심의 이야기를 지금 주심이 전해들었죠.
예,
아, 요시노 선수가 이제 뒤로 쪽으로 오는 패스를 받을 때 약간 준비가 안 돼 있었던 건 아쉬움이 있었지만 장성원의 수습 능력, 네, 이거는 집중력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네. 자, 윌리안의 반칙이 소급 적용됐고요. 대구의 프리킥.
세트피스 한방, 홍철의 왼발, 약속의 왼발이 될 수 있을지요.
네. 자, 센터백들 모두 가담해 있습니다. 최후방은 장성원이 지킵니다. 에드가가 비집고 들어가려 하고 있습니다. 자, 홍철 감아 올렸습니다. 헤딩 처리. 바셀루스.
자, 잡고 고재현 왼발 슛!
돌아서 오!
네, 모처럼 슈팅이 나왔습니다.
네, 유효 슈팅을 만든 부분에서 그래도 좋은 시도였다고 볼 수 있겠고요.
자, 에드가를 빼고 안창민을 투입합니다.
네, 앞서서 이제 이 요시노가 롱패스를 줄 때 에드가가 뛰어가지 못했는데 네, 체력적으로 지금 에드가 선수가 많이 지친 겁니다.
자, 윌리안 쪽으로 찍어 올렸습니다. 일류첸코 그리고 조영욱. 네, 다시 한번 조영욱.
네. 고명석 수비가 또 요시노 수비가 또 좋았죠?
자, 김진혁.
네.
네, 코너킥입니다. 그리고 서울은 교체가 이루어지겠습니다. 자, 조영욱을 빼는군요. 조영욱과 일류첸코를 빼고 김신진과 박동진을 투입합니다.
네, 공격진 뭐 그 위치 그대로 투입인데 아예 구성이 바뀌었습니다. 이윤첸코와 조영욱 모두 이제 체력적으로 좀 지쳤다고 본 것 같고 쌩쌩한 박동진과 김신진 조합으로 들어오는데 박동진은 김천전 때 골을 넣은 바가 있고요.
네, 그렇죠.
김신진 선수의 경우는 사실 일단 지금 좋습니다.
네, 올렸습니다.
네.
백헤딩. 윌리안. 다시 한번 윌리안 빼주고, 자, 김진야 빼줬어요.
자, 뛰어들어가나요, 김진혁? 오! 왔어요, 코너기차!
슛!
아!
네, 하지만 벗어납니다. 자, 기성용 그리고 기성용!
오! 이 볼이 소실에게 갑니다.
아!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아, 기성용도 양발을 잘 쓰기 때문에 이 왼발 제대로 노렸는데요.
그렇죠. 야, 지금 타이밍 정말 잘 뺏었고 예리한 드리블 판단까지.
예.
네, 권한규의 필사적인 슈팅 그리고 기성용 역시도 정말 필사적인 드리블이었어요.
아, 여기서 완전히 수비수를 녹였는데 이 왼발 슈팅이, 자, 홍철 여기서 무너지죠.
네. 그렇죠. 지금 커버하는 선수가 없었기 때문에 기성용은 직접 드리블하면 뚫을 수 있다고 판단을 했었어요.
예.
좋은 판단이었지만 아무래도 각도가 사실은 좀 유리한 각도가 아니긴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쉬워하는 김기동 감독이었습니다. 자, 오, 좀 거칠어지는데요.
자, 의효진이 들어와야 돼요, 지금은. 머리 쪽 부상이 또 염려가 됩니다.
예. 김진혁 선수인데, 어우, 온전히 떨어지질 못했어요.
그렇죠. 착지하는 과정에서 목이나 허리 쪽까지 지금 부담이 좀 많이 되거든요. 서울 팬분들에게 보인 바가 있습니다.
예.
오!
아, 바셀루스예요.
오! 오!
바셀루스. 네. 하지만 최준이 수비했습니다.
아! 네, 빠른 복귀 속도의 최준 또 한 번 수비가 성공합니다.
자, 코너킥. 자, 대구가 세트피스 기회를 한번 노려볼 수 있습니다.
자, 최영훈 골키퍼의 롱패스 그리고 역시 김진혁도 그렇고 뭐 안창민도 그렇고 같이 공중볼 경합을 떴는데 어쨌든 김진혁 선수가 따냈죠. 따냈지만 결국은 최준의 복귀가 워낙에 뒷공간에서 빨랐던 장면이었습니다.
네. 자, 오늘 뭔가 돌듯돌듯하면서 안 되는 바셀루스.
네.
팬 여러분들 다 같이 브라질의 북소리와 함께
자,
자, 홍철이 준비하는 코너킥입니다.
안창민의 이 존재감이 여기서 또 나오게 될지요.
예.
자, 올렸습니다. 자, 그리고 뒤쪽 벗어납니다. 김진혁 따라갑니다.
오!
여기서 끌었어요. 하지만 걷어내는 김신진.
네. 1대1 상황에서의 심리 싸움에서 우위를 점했던 네, 김진혁 선수였죠.
예. 자, 오늘 그리고 이제 대구 자, 측면 쪽으로 김진야.
오, 잘 끌고 옵니다.
자, 윌리안이에요.
멋지게 왔어요.
윌리안. 자, 윌리안.
자, 피했습니다. 피했습니다. 윌리안 어떤 판단을 했지?
출발합니다. 윌리안.
자, 아!
자, 접고. 네. 자, 솔로 플레이를 노려봤던 윌리안인데 결국은 세 번째 수비수에게 당했습니다.
네.
자, 그리고 한 번에 길게 넘깁니다. 최영 골키퍼 잡아냅니다.
오, 넓게 잘 갔어요.
오, 자, 크로스 기회 끌고 갑니다.
자, 올라왔죠?
크로스!
오!
네, 김강산 머리 맞고 벗어났습니다. 다시 한번 코너킥 서울.
네, 측면 쪽에 모처럼 지금 공간이 나왔습니다. 협력 수비를 붙자니 바셀루스도 이제 지칠 수 있기 때문에 그대로 수비 조직력이 좀 깨지면서 한 번에 지금 넓은 공간 서울이 좀 활용하는 장면이 있었죠.
예. 자, 기성용이 준비하는 서울의 코너킥.
자, 세컨 볼 상황까지 지금 서울 선수들은 집중력을 가져야 됩니다.
네.
아, 지금 박스 안에 뭔가 경합 과정에서 뭐 문제가 좀 있었죠.
자, 선수들이 신경전이 치열하기 때문에 주심이 진정시키고 있습니다. 요시나와 박성훈 선수를 불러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점점 대인 수비 숫자가 많아지고 있는 대구FC입니다.
네. 박성훈 선수도 높이가 좋기 때문에 요시노가 마크하고 있고요. 자, 기성용 올렸습니다. 자, 박성훈!
오!
자, 박성훈 머리 맞았지만 최영은 골키퍼가 잡아냅니다.
네, 1대1 대인 수비를 풀어내는 예리한 움직임이 좋았던 서울 선수들입니다.
네, 자, 윌리안 반칙입니다.
네.
어우, 지금 피가 박세진 선수 좀 많이 나는데요. 출혈이 좀 심하게 나고 있습니다.
네. 아, 이 팔꿈치 얼굴 쪽을 너무 제대로 지금 맞았고요.
자, 팔꿈치에 맞았어요.
아, 지혈을 통해서 네, 박세진 선수가 지금 빠르게 좀 회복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지금 또 대구 선수들과 윌리안 선수들이 약간의 신경전이 있었기 때문에
네. 조금 이제 위험한 동작이 아니었느냐라는 이제 대구 선수들의 이야기가 되겠고, 윌리안은 역시 이제 의도는 아니었다라는 얘기를 좀 했던 것 같아요.
예,
하지만 어쨌든 팔꿈치 자체가 좀 높게 위험하게 들어온 건 사실이고, 그렇기 때문에 카드를 받을 근거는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강상우, 자, 기성용.
네. 오! 기성용 잡고!
자, 받아주고 기성용. 자, 마지막 순간 걷어냅니다.
자! 야!
그리고 바셀루스예요.
오!
바셀루스! 자, 바셀루스! 자, 살렸어요!
자, 속여냈고요.
살렸어요! 바셀루스!
자, 와!
네! 아, 옐로 카드 권한규 옐로 카드 받습니다.
아하. 의도적인 공격 역습 저지라고 봤고요.
예.
자, 바셀루스가 볼을 간수했다면 그대로 고재현이 뛰고 있었는데 이걸 알고 있기 때문에 권한규 선수도 급하게 들어왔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지금 고재현에게 전달됐다면 프리할 뻔했는데요.
네.
여기서 바셀루스가 거의 2명, 3명과 지금 싸우는 상황인데 이걸 견뎌냈어요.
그렇죠. 골 바깥쪽으로 치는 것까지 좋았지만 뭐 누가 보더라도 권한규 선수의 수비는 좀 의도적이었고요.
네.
이게 그대로 통과됐다면 바로 고재현 쪽으로 넘겨줬을 거예요. 고재현이 1대1 찬스를 맞았을 가능성이 굉장히 농후했습니다.
자, 골문을 정면으로 보는 위치. 일단 공 뒤에는 홍철 선수도 있고 김진혁 선수도 있습니다.
네. 수비를 잘했던 김진혁 선수인데 이제 공격에서의 한 방이 또 있을지도 궁금하고요.
예. 슈팅이 굉장히 좋은 선수죠.
네. 저는 여전히 먼 거리 프리킥 하면 제가 이제 중계를 갔던 경기이기도 한데 경남 원정에서 터졌던 그 세징야의 프리킥이 아직도 생각이 나거든요.
아, 그렇습니다.
네, 세징야가 그렇죠.
하지만 지금 없네요.
세징야가 없는 상황. 누가 이제 프리킥의 마법사가 될지.
예.
자, 대구의 주인공을 이제 가릴 차례입니다.
수비벽을 서울이 5명, 거의 6명까지 세웠습니다. 자, 직접 볼지 홍철!
네.
자, 많이 벗어납니다.
거리가 멀었고 홍철 선수도 지금 다리가 많이 무거울 겁니다.
예. 올렸습니다. 김신진! 네, 반수비가 됩니다.
아, 김진혁!
김진혁.
정말 단단합니다, 김진혁.
그리고 경기 끝납니다. 대구와 서울의 대결 결국은 99분에 혈투였습니다만 0대0 득점 없이 승점 1점씩 나눠갔습니다.
네, 김기동 감독의 대팍 징크스는 계속 이어졌습니다.
예.
포항 감독 시절부터 이 대구 원정, 대팍 원정에서.